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루앙프라방에 있는 어, 코끼리 체험 캠프입니다. 보신, 저기 보이, 코끼리가 보이시죠? 여기 루앙프라방에 코끼리 캠프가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이제 그 꽝시 폭포 가는 길에 elephant camp가 생겨서 이쪽으로 이전을 했다고 그래서 원래는 따세 폭포 쪽에 있던 게 이쪽으로 이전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코끼리 먹이도 주고 먹이 주기 체험, 뭐 코끼리랑 같이 어, 수영하는, 코끼리 타고 물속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체험하는 그런 것도 있고 라이딩 체험도 있고 뭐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요. 어, 코끼리를 한번 살짝 옆에서 보도록 할게요. 들어온, 들어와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뭐 무료인 것 같아요. 코끼리가 워낙 또 사람을 좋아하고 어, 잘 조련된 코끼리들은 사람을 좋아하고 또 순용, 순하니까. 여기 있는 코끼리들은 아프리카 코끼리는 아니고 인도 코끼리겠죠? 인도 코끼리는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어, 상당히 작은 것으로, 사이즈가 작은 것으로 유명하죠. Hello. <laughs> Oh my god. Hello. 오. <laughs> 오. 오. <laughs> 와. 와. 야. So cute. Cute. 야, 코끼리, 코끼리 코랑 코끼리를 이렇게 가까이서 만져본 것도 처음이네요. 캄보디아에 놀러 갔을 때 코끼리 탑승을 해본 적은 있어도 이렇게 앞에서 코끼리를 쓰다듬거나 만져본 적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사람 말을 알아듣네요. Hello. 헉! 여기 조련사가 시키니까 바로 오네요. Hello. 오, 오. <laughs> 아, 여기 코끼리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어, 한 번쯤, 어, 한 번쯤 여기 놀러 오시는 분들은 어, 코끼리 캠프 방문하셔서 코끼리랑 같이 어, 사진도 찍으시고 라이딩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